자, 고3 수능 특강 소재강 21강 지문의 해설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1강의 1번 지문은요. 수능형으로 봤을 때 가장 유력한 유형은 순서 추론입니다. 순서 추론. 2번 문장 단독, 그리고 3번, 4번 묶어주시고요. 그리고 5번, 6번 묶어주셔서 그렇게 순서 추론에 대비하는 것이 우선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단서는 여기에 this가 위에 있던, 그쵸? Scientific possibility, 그쵸? 과학적 가능성인데요. 어떤 뭐 blah blah한 가능성이 되고요. 그곳을 받는 대명사가 this가 됩니다. 되나요? 그리고 2번 문장에 이제 요게 1981년의 paper, 여기서 논문인데요. 논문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시사되어졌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 논문의 출간 시점쯤 요렇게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요 내용도 사실상 이어진다라고 봐야 되고요. 되시겠습니까? 그리고 요 다음 단락에서 빌, 그쵸? 버로우라는, 그쵸? 동료가 등장을 하고 5번 문장에는 요 full name이죠. Full name을 줄여서 빌 했기 때문에 요렇게도 내용상 연계가 됩니다. 되시나요? 그래서 전반적인 순서 추론에 집중을 해서 정리를 해 두시고 그리고 내용 일치형 문제, 뭐 요것은 수능형보다는, 그쵸, 교과서 내신형이 될 수 있겠고요. 뭐 원래 문제가 어법이었기 때문에 어법적인 부분이 조금은 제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 봅니다. 자, 어쨌든 문장이 제법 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해석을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면요. 과학적 가능성인데요. 어떤 가능성인지 that이 부연합니다. 그렇죠? That 이하가 부연하는데 그 that 이하를 봤을 때 that 뒤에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명사인 목적어도 있다. 완전한 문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that은, 그렇죠, 동격의 that이다. 되나요? Human activities, 인간의 어떤 활동이 may cause, 일으킨다, 야기시킨다. 그죠? Significant warming of the Earth's atmosphere. 여기까지죠. 지구 대기의 온난화, 엄청난 온난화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과학적 가능성은 has been recognized, 인식되어져 왔다. 이렇게 되죠. 되나요? 목적어 없죠. 뒤에 since는 부사 구를 이루고 있으니까 목적어 없는 형태, 해석상으로도 인식되어지다. 그러니까 has been pp 수동 되시겠습니까? 자, since the 19th century, 19세기 이래로. 그래서 뭐 학교 시험에서의 뭐 어법이라면 이런 부분도 챙겨놔야 되겠죠. 그죠? has been recognized 되시나요? 자, 19세기 이래로 이런 생각은 계속 인식이 되어 왔습니다. That this might be important practically.
이어지는 문장 보시면 that으로 시작했죠. 그렇죠? That으로 시작해서 뒤에 문장이 나왔죠. 요까지가 주어 역할을 하는 절이죠. 절. 그때 동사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보이시죠? 두 번째 동사 앞을 끊었을 때 주어고 동사고, 그죠? 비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도 완전한 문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what을 쓰면 안 되고 that을 써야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이것이 important, 뭐 할 수도 있으니까 실제적으로 중요할 수도 있다는 것은 was first signaled, 처음으로, 그쵸? 처음으로 시그널 되었다. 그쵸? 되나요? 시사되었다. By James Hasson and his colleagues. 제임스 하산과 그의 동료들에 의해서. 몇 년도의 논문에서? 1981년도의 논문에 의해서. 요건 이제 명확한 과거니까 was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시그널 되었다. 뭐 어렵지 않죠? Where 그 논문에서 부연 설명하는 거죠. 되나요? 그래서 그 논문에서 해서 where를 in which로 바꿔 써도 됩니다. 이렇게 They predicted, 그들은 예측했습니다. That 이하를. Predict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이 나왔으니까 접속사 that을 쓴 거고요. 됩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죠. 뭘 예상했냐면 anthropogenic warming. 그죠? 인간에 의해 야기된 온난화가 should begin, 시작될 거예요. To be detectable, 감지될 정도로 over and above natural climate variability. 그죠? Over, 그죠? And above 하면 뭐뭐, 그렇죠. 이외에도 이렇게 됩니다. 원래 인간이 안 건드린 자연적 기후의 가변성 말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까지는 묶어버리면 돼요. 됩니까? By the end of the 20th century 하면 20세기 말쯤 돼요. 그냥 자연 그대로의 기후 가변성 말고 인간에 의해 야기되어진 지구온난화가 감지되기 시작할 거다라고 그들이 예측을 한 겁니다. 되나요? 요때 should는 뭐뭐일 것이다 라는, 그쵸? Shall의, 그쵸? 이형이라고 보는 것이 좋고요. 자, 이 문장 복잡하고 어려워요. 그죠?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죠. 만약에 학교 시험으로 어법의 위치가 바뀐다면 that도 가능하고 was signaled도 가능하죠. Where를 바꿔서 in which 이렇게 낼 수도 있고요. 됩니까? 그 다음에 감지되어지다 해서 형용사 뭐 이런 것들까지 2번 문장은 꼼꼼하게 조금 다루어야 될 이야기, 문장이다. 그렇게 보셔야 돼요. 됩니까? 어쨌든 1981년에 출간된 논문을 통해서 야, 이제 이거 인간 때문에 지구가 더워질 거야. 20세기가 되면, 20세기 말쯤 되면 이라는 이야기가 시사되었다는 겁니다. 자, at the time of publication, 그죠? publication 출판, 출간이죠. 출간되었을 때 뭐가 이 논문이, 그죠? I was a civil servant. 나는, 그죠? 공무원이었어요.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In the then, 그죠? 그 당시에 in the Department of Energy. 그 당시, 그때 당시 Department of Energy, 그죠? 에너지 부의, 에너지 부서의 공무원이었습니다. I recall, 나는요, 그쵸? 상기합니다. 기억합니다. 그죠? 나는 기억합니다. 뭐, Bill Burroughs라는 애, 누구냐면 동료이면서 전 과학자, 나처럼 되나요? 나도 과학자, 걔도 과학자입니다. 얘를 기억합니다. 그렇죠? 얘가 mentioning this paper over lunch. 이 논문, 위에서 말한 논문이겠죠? 이 논문에 대해서 점심 먹으면서 언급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미 동사 있으니까요. 그렇죠? 뭐뭐 했던 것을 상기하다 했을 때 ing 되시죠? 원래 문제였으니까 별로 뭐 그 또 다른 문제로 나오진 않겠죠. 그렇죠? 여러분은 뭐 like 정도 챙겨두시면 되고요. Bill, 요 위에서 말했던 Bill이죠. 는 had been a researcher, 그렇죠? 연구조사원이었거든요. 대기 물리학에. And has since published, has published 뭡니까? 뭐 해왔다? 그렇죠? 출판해 왔습니다. 출간해 왔습니다. 되겠어요? A number of 많은 public science book을 뭐에 대한? 기후에 대한. 되나요? 뭐 since 뭐 틀릴 게 없죠. 그렇죠? 쭉 해왔다는 거니까. 됩니까? 그 이후로 쭉 대기 물리학 연구자였고, 그렇죠? 그때부터 쭉 이런 서적들을 출간해 왔다는 겁니다. We could see that, see 다음에 이제 문장이 왔기 때문에 접속사 that으로 연결했고요. 우리는 that 이하를, 그렇죠? 알 수 있었다. This forecast of climate change, 기후 변화에 대한 이 예측이 might be the beginning, 시작일지도 모른다. of something important. thing니까 뒤에서 꾸민 거고요. 뭔가 중요한 것의 시작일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비록 when it might begin to impact on policy making. 자, When 절이 주어예요. When 절이. 되나요? When 절이 주어. 간접 의문문으로 주어로 쓰인 거예요. 우리 목적어인 간접 의문 많이 봤는데 주어를 잘 못 봤잖아요. 그렇죠? When it might begin to impact on policy making. 그것이, 그 생각이, 그렇죠? It might begin, 시작되는, impact on policy making, 정책 결정에 시작되는 것이 언제일지는 되나요? When 절이 주어. Was hard to guess. 뭐 하지만 추측하기 힘들지만 이렇게 되죠. 되나요? 요 문장도 어렵죠. 언제 그 기후변화에 대한 예측을 가지고서 이제 국가에서 정책으로 반영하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할 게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야, 이게 기후변화에 대한 이런 예측이 중대한 어떤 시점의 시작일 거다라는 그런 느낌은 있었다라는 겁니다. 되나요? 자, 문장의 길이가 제법 다들 길기 때문에 실제로 순서추론으로 나오면 내용을 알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주의하시고요. 여러분 이제 학교쌤이 이걸 또 굳이 어법으로 내시면 또 어려워요. 문장이 되게 복잡해서. 그래서 요 문장에서는 although의 구조 되나요? 여기 그 다음에 when 뒤에 it might begin, 요 어순이죠. 어순. When might it begin 이렇게 되지 않도록 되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5번 문장에서 had been 그리고 has published. 이거 대기물리학 연구자였던 것은 이제 전 과학자니까 더 과거의 일이죠. 되나요? 그리고 그 이래로 그 과학자였던 과거 사실, 그 단절된 사실 이후에 쭉 출간해 왔다니까 여기는 has pp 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요 두 개의 시제 조금 주의해서 두시고, 요거 mentioning 이미 한 거에 대한 기억 되시겠죠? 그리고 2번 문장 아까 복잡했었죠. that도 있었고, 그렇죠? 요거 in which로 바꿀 수도 있었고, was signaled detectable 형용사 되시나요? 첫 번째 문장에서 그렇죠? 요 부분 동격의 that에 이어지는 주어가 얘니까, 그렇죠? 단수, 그리고 수동이니까 has pp, 그리고 since가 붙었으니까 has been pp 이렇게 되는 것. 어법들도 조금 챙겨서 정리해둘 지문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좀 복잡하고 어려운 지문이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수능으로 나온다면, 그쵸, 순서 또는 내용 일치 정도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번 지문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